다음은 콩 병해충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콩에 주로 발생하는 병원균은 주로 바이러스, 그 다음에 세균, 그리고 곰팡이가 있습니다. 이 병원균에 따라서 다양한 병징이나 또 피해를 주고 있는데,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보급종 생산 단계에서 어느 정도 선발을 해서 올라오기 때문에 바이러스병 같은 경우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세균병이라든지 곰팡이병 같은 경우는 기상 환경이나 품종에 따라서 병 발생이 크게 다릅니다. 그래서 기상과 품종에 따라서 나타나기 때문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균병 같은 경우는 불마름병, 점무늬병, 들불병이 크게 나타나고 있고, 진균병 같은 경우는 자반병, 검은뿌리, 썩은병 등 다양한 병이 있습니다. 뒤에서 사진을 보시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이러스병은 잎면이 울퉁불퉁해지거나 또는 잎의 한쪽 구석이 괴사되는 이런 괴저 증상이 나타나는 게 대표적인 증상이겠습니다. 그리고 세균성 병은 주로 잎에 발생하는데 불마름병, 들불병, 점무늬병과 같이 이런 병들이 대표적인데, 사실 육안으로 봐서 서로를 구분하기는 현장에서 구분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즉시 아, 이건 세균성 병이구나 라고 판단이 가능합니다. 대체로 이 병이 나타나는 시기는 장마가 끝난 후에 급격하게 증가하는 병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병은 장마 전부터 좀 미리 예방적으로 약제를 주기적으로 살포를 해주시면 효과적으로 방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곰팡이에 의한 병인데, 곰팡이는 종실 또는 협, 잎, 뿌리 다양하게 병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종자에 나타나는 병으로는 자반병과 미이라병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병들은 종자 소독을 통해서 미리 예방적으로 조치를 해 주실 수가 있고, 나머지 탄저병이나 검은뿌리 썩은병은 재배적인 조치로 좀 다습한 조건, 또 이럴 때는 미리 예방적으로 약제를 살포해서 충분히 방제가 가능합니다. 이제 품종적으로 살펴봤을 때 과거의 품종들은 다수확성 품종들을 많이 육성된 반면에 병충해 약한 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나오는 품종들이 대부분 저항성 품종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상 여건에 따라서 이게 어느 정도 좀 돌발적으로 나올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저항성 품종이 대부분 육성이 되었습니다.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일부 기상에 따라서 돌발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포장을 수시로 살펴서 미리 예찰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품종을 수년간 계속 종자를 이어서 쓰시게 되면 종자병해라든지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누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보급종을 구입하셔서 최소한 3년에 한 번씩은 새로운 종자로 갱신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발병할 수 있는 다습한 조건을 개선해 주기 위해서 배수로를 잘 내주신다든지 이렇게 해서 토양이 항상 습하지 않도록 관리해 주시는 게 좋고, 또 한 가지 병해가 계속 주기적으로 나타난다 하면 이럴 때는 다른 작물을 또 중간에 해마다 바꿔가면서 이렇게 재배하면서 돌려짓기를 하시면 병해충 밀도를 크게 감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을 하고도 불가피하게 농약을 사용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실 때는 그 해당하는 작물에 적당한 약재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그 살펴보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한국작물보호협회라고 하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인터넷에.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셔가지고 내가 콩이다 그러면 이것은 세균성 병이다 그러면 이거를 검색을 하시면 해당되는 약재가 전부 다 검색이 됩니다. 그 약재를 인근에 있는 농약상에서 전문 판매상에서 상담하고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것이 반드시 해당하는 작물이 맞는지, 그 다음에 적용 가능한 병인지, 또 사용 방법, 그 다음에 사용량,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그런 기준들을 명확하게 정확하게 한 번씩 살펴보시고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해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해충은 크게 분류를 해보시면 노린재류, 나방류, 진딧물류 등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작물에는 잎을 가해하는 해충, 그 다음에 종자를 직접 가해하는 해충, 이렇게 크게 또 나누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노린재류가 있는데 이 노린재류는 톱다리, 개미, 허리 노린재를 위시해서 여러 종류가 있고, 그 다음에 나방류도 담배거세미 나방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뒤에 사진을 보시면서 한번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먼저 노린재류입니다. 맨 왼쪽에 보시는 풀색 노린재, 알락수염 노린재, 썩동 노린재, 이 세 가지 종류의 노린재는 주로 연약한 신초 부위, 생장점 있는 그 순 부위에 있는 연약한 식물체에 바늘과 같이 생긴 주둥이를 꽂고 그 식물체의 즙액을 빨아먹고 삽니다. 그래서 주로 신초를 가해하는 해충이고, 그다음에 맨 끝에 있는 노린재는 꼭 개미같이 생겼죠. 톱다리 개미 허리 노린재입니다. 이름이 좀 길지만. 그래서 이 해충은 주로 잎을 가해하는 것보다는 꼬투리 안에 있는 종자를 직접 가해합니다. 그래서 콩 아래에 있는 즙액을 직접 빨아먹기 때문에 종자의 품질을 굉장히 안 좋게 합니다.
그래서 주요 해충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잎을 가해하는 해충에는 담배거세미나방, 파밤나방 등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콩 종자를 가해하는 콩나방 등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러한 종류들은 해당되는 약제를 선택해서 충분히 방제가 가능하겠습니다. 톱다리 개미 허리 노린재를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워낙 피해가 많고 방제가 쉽지 않은 해충이 되겠습니다. 이 해충은 1년에 2, 3회 정도 발생을 하고 콩 꼬투리에 큰 피해를 주는 해충이 되겠습니다. 꼬투리 형성기인 약 8월 하순부터 9월 말까지 주둥이를 콩알에 찔러 넣어서 콩알의 즙액을 빨아먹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꼬투리가 비거나 또는 성숙이 또 늦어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간혹 우리 포장이 콩이 전부 다 누렇게 익어가고 있는데 중간중간 파랗게 그냥 익지 않고 남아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자리들은 대부분 이 톱다리 개미 허리 노린재의 피해를 집중적으로 받은 그런 개체들이 성숙이 늦어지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톱다리 개미 허리 노린재의 생태를 살펴보시면 1년 중에 약 8월 하순부터 9월 중순까지 아주 발생이 많습니다. 이때는 콩알이 한참 충실하게 여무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루 중에 보실 때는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합니다. 이 시기는 약 8월 그 즈음에 이슬이 깨고 이슬이 없는 그 시기에 굉장히 활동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루 중에 활동은 이슬이 없는 낮 동안에 가장 활발하기 때문에 이 해충을 방제하기 위해서는 이런 생태를 이용해서 적용된 약제를 8월 중순부터, 그러니까 협이 달리기 시작할 때부터 미리 2주 간격으로 약을 살포를 해주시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대단위로 콩을 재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같이 공동으로 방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내 콩 포장만 하게 되면 약을 할 때만 옆에 포장으로 다 도망을 갔다가 나중에 또 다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 구역을 같이 공동으로 방제를 해주시는 것이 효과적이고, 그 다음에 살포하는 시간은 한낮이 아닌 그 활동성이 떨어지는 이슬이 아직 있는 해 뜨기 전에 8시 이전에 이슬이 깨기 전에 약을 살포해 주시거나 또 저녁 무렵에 해주시거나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톱다리 개미 허리 노린재 같은 경우는 사실 예찰이 중요합니다. 수시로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수시로 포장에 가서 예찰을 해 주시는 게 좋은데, 가장 효과적으로 예찰할 수 있는 것은 유인 트랩을 이용해서 사진과 같은 다양한 유인 트랩이 있는데, 이러한 유인 트랩을 포장 곳곳에 설치해 두시고 거기에 유인되는 개체 수와 또는 경향을 보시면서 방제 시기를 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최근에 콩포장의 발생이 좀 많아지기 시작하는 해충입니다. 굼벵인데요. 이제 풍뎅이 유충이 콩밭에 산란을 하고 이 산란된 알이 나중에 깨어나서 이 콩의 뿌리혹이라든지 아니면 작은 가는 뿌리를 다 갉아먹어서 나중에는 콩이 성숙되지 못하고 전부 다 고사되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상들은 고를 따라서 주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고요. 주요한 원인으로는 미숙 퇴비를 사용했을 때 이런 현상이 많은 것으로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충 또한도 병과 같이 한국작물보호협회에서 적용되는 작물과 약제를 살펴보셔가지고 선택하시고 인근 가까운 농약 전문 농약상에서 상담을 하시고 농약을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는 부분은 작물명과 적용되는 해충이 맞는지, 사용 방법, 그 다음에 사용 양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살피셔서 안전하게 약제를 살포하실 것을 다시 한번 더 당부를 드리겠습니다.